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김서혁입니다. 시민이 행복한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준비 됐나요? 인천시가 21일부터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어린이부터 접종을 시작해 순차적으로 임신부, 만 65세 이상 대상자로 확대할 예정인데요. 독감 예방접종은 무료로 9월 21일부터 내년 4월 30일까지 위탁 의료기관 및 보건소에서 진행됩니다. 독감 백신은 세계보건기구가 독감 예방접종 권장주로 생산한 4가 백신으로 백신 수송 중 콜드체인 상시 유지 관리를 통해 안전한 접종이 이루어지도록 할 예정입니다. 현재 인천시에서 지정한 독감 예방접종 의료기관은 1,152개소로 주소지에 관계없이 전국 어느 곳에서나 무료 접종이 가능하고요. 접종 대상자는 접종 기간에 맞춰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하면 됩니다. 접종 후에는 20분에서 30분 정도 병의원 등에 머물면서 급성 이상 반응 발생 여부를 반드시 관찰하셔야 하는데요. 특히 어린이가 독감 예방접종 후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일 경우 의사의 진료를 받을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19 예방접종만큼 독감 예방접종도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잊지 말고 독감 예방접종 맞기 약속! 형지 글로벌 패션복합센터가 송도에 입주했습니다. 지난 21일 형지 글로벌 패션복합센터가 입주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형지 글로벌 패션복합센터는 지하 3층 주차장, 지상 2층 판매시설, 지상 17층 오피스 및 지상 23층 오피스텔로 구성된 대규모 센터인데요. 인천경제청은 송도를 패션 산업의 미래를 이끄는 핵심 4차 산업으로 규정하고 패션 교육기관, 패션 기업 및 관련 유통시설을 유치하는 송도 패션 클러스터 조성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고요. 이를 통해 송도를 프랑스 파리, 이태리 밀라노, 미국 뉴욕에 버금가는 이른바 K패션의 전초기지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형지그룹의 글로벌 패션복합센터의 송도 입주는 송도의 지역경제 활성화와 고용 창출은 물론 패션 산업의 발전과 해외 유통망 확대 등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나랑 같이 송도로 쇼핑하러 가지 않을래? 내비게이션 어플에서도 신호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인천시가 2023년부터 내비게이션으로 실시간으로 교통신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민간기업 등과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인천시는 도로교통공단과 아이나비 시스템즈, 카카오 모빌리티, 티맵 모빌리티 등 3개 민간기업과 미래 융복합 교통인프라 구축 및 서비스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실시간 신호정보 제공 서비스 전국 확대를 위해 협력하기로 했는데요. 우선 인천시는 2023년에 주요 도로 15개소에 이 서비스를 시범 운영하고 2024년까지 주요 간선도로 55개, 노선 563개 교차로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실시간 신호정보 제공 서비스를 활용하면 과속이나 꼬리물기 등 위험운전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교통사고나 긴급 차량 출동 신호정보 등의 돌발 상황에 대한 정보를 받을 수 있어 더욱 안전한 운전이 가능해질 전망이라고 하니 시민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운전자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인천 이지와 함께 개항장 문화재 야행을 즐겨보세요. 모바일 스탬프, NFC 결제, 모바일 쿠폰 등 다양한 기술을 활용한 이벤트가 가득. 인천 이지 스탬프 투어에서 스탬프를 획득하면 특별한 선물도 드려요. 15일부터 16일까지 인천 개항장 문화지구에서 만나요. 인천시가 연안 해역에 축구장 39개 크기의 물고기 아파트를 설치합니다. 수산생물에게 양질의 서식처를 제공하고 어장 생산성 향상을 도모하는 사업으로 인천시 어업인들의 소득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인천시 어업인들 힘내라 힘! 인천시가 시립교향악단 신규 단원을 공개 모집합니다. 바이올린 상임악장 1명과 비올라 제2차석 단원 1명 모집. 원서 접수는 10월 5일부터 7일까지 방문 혹은 등기 우편으로 신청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인천문화예술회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